최첨단 two in one 노트북을 찾고 계신다면 삼성전자 갤럭시북 오 프로 삼백육십이 바로 그 해답입니다. 강력한 팔 코어 인텔 씨피유와 인공지능 기능이 결합되어 뛰어난 성능과 빠른 속도를 자랑하며 삼십이 기가바이트 대용량 램으로 멀티태스킹도 문제없습니다.
Artlist dot i o.
십육 인치 AMOLED 터치스크린은 선명하고 생생한 화질을 제공하며 백이십 헤르츠 주사율로 부드러운 화면 전환이 가능합니다. 필기감이 뛰어나고 터치감이 좋아 노트 필기와 작업이 자연스럽고 편리하며 발열이 잘 잡혀 장시간 사용에도 쾌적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사용자들은 성능과 화질, 기능 모두에 대해 매우 만족하며 부팅 속도와 디스플레이 품질이 뛰어나다는 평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. 다양한 기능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업무와 창작 모두에 최적화된 이 제품은 two in one 노트북 시장에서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